아닙니까?
전도사님이 말하는 시간에는 전도사님이 말하게 도와줘요. 알았죠? 알겠죠? 저기요. 너요. 너. 알겠죠? 고마워요. 자, 오늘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 같이 읽을 거예요. 우리 손 성경책 펴고.
아멘.
아, 전도사님 따라서 큰 소리로, 전도사님보다 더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전도사님은 한 명이고 우리 친구들 되게 많은데 더 크게 알겠지? 할 수 있겠지? 할 수 있겠지? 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 빌립보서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요, 항상 기뻐해요. 전도사님 따라서 해볼게요. 항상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한 번 더. 항상 매일매일 항상 기뻐해요.
기뻐해요.
전도사님이 그림을 하나씩 설명하면서 붙여줄게. 잘 봐요. 잘 보이죠? 여기 초록색 판?
네.
자, 이거는 뭐 하는 걸까? 어떤 게 우리 친구들을 기쁘게 하고 또 어떨 때 우리 친구들이 슬픈지 전도사님한테 얘기해주면 좋겠는데 이게 뭐예요?
선물.
맞아요. 나는 선물 받을 때 너무너무 기뻐요. 또 어떤 사람은 나는 하나님을 찬양할 때 가장 기뻐요. 또 헉, 이거는 뭐 같아?
운동?
근데 표정이 어때 보여?
너무 신나 보여요.
엄청 신나 보여. 1등 했나 봐. 나는 1등 할 때, 달리기나 뭐 다른 것들 1등 할 때 기뻐요.
축구 같은데? 아니.
나는 칭찬받을 때 정말 기뻐요. 자, 이번에는 울고 있는 거. 이거 뭘까?
주사.
오, 주사 맞을 때 나는 정말 슬퍼요.
엉덩이다.
짠! 이건 무슨 그림일까?
모르겠다.
모르겠지. 전도사님이 알려줄게. 내가 제일 소중하게 여기는 물건을 잃어버린 거야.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어떤 것을 잃어버렸을 때 나는 너무 슬퍼요.
자, 이거는 나 혼자 있을 때, 외로울 때, 친구들이 나랑 놀아주지 않을 때, 엄마 아빠가 집에 늦게 들어와서 나 혼자 있을 때도 있어.
혼자 있을 때.
외로워. 이럴 때 나는 너무 슬퍼요. 이거는 어떤 거 같아?
미세먼지.
미세먼지가 있을 때 슬퍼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마스크를 껴서 그렇지? 나는 유치원에 가기 싫어요. 나는 어린이집 갈 때가 제일 슬퍼요. 이런 친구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이거는 또 기쁜 것 같은데? 나는 가족들이랑 다 같이 있을 때 그때 가장 기뻐요. 짠, 전도사님이 여러 가지 그림을 붙였어. 그리고 친구들한테 슬픔 스티커랑 기쁨 스티커, 표정 스티커를 전도사님이 나눠줄게. 우리 친구들이 가장 슬픈 거는 이 중에서 언제인지 옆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돼. 알겠죠? 자, 이거 해볼 사람? 우리 하임이 제일 먼저 손 들었네?
저요.
그리고 자, 지우도, 찬영이도, 지효도 없는 줄 알았지? 자, 우리 하엘이, 자, 기쁨 스티커. 우리 다솔이, 애은이. 자, 하엘아, 하율이도 도와줄래? 내가 생각할 때 이때가 제일 슬퍼. 그 기쁜 친구들, 기쁜, 또. 다솔이는 언제가 제일 기쁜 것 같아? 칭찬 들을 때. 다솔이는 언제가 기쁜 것 같아? 가족들과 함께 있을 때. 스티커 안 붙인 사람 하엘이도 한번 붙여볼래? 그래, 자. 언제가 제일 기뻐요?
이거랑 이거.
선물을 받았을 때, 우리 하엘이는 선물 받았을 때가 제일 기쁘구나.
똑같다.
자, 어떤 친구는 칭찬 들을 때가 기쁘다고 했고, 또 어떤 친구들은 선물을 받았을 때가 기쁘다고 했어.
저요.
그리고 슬픔 스티커가 있는 친구들은 외로울 때 슬퍼요. 그리고 아플 때 슬퍼요. 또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이거 누구야? 여기 누가 붙였어?
저요.
지우가 붙였어.
전 이거요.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을 때 슬퍼요.
전 이거 붙였어요.
이런 친구들이 있어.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바울 선생님을 통해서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뭐냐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래요. 그런데 이 기뻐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서 꼭 해야 하는 것이라서 한 번 더 말한대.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렇게 두 번이나 강조해서 말하고 있어요. 왜 기뻐할까? 나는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을 때 슬프고 눈물이 나고 막 짜증이 나는데 어떻게 기뻐하라는 거예요? 나는 내가 원하던 게 계획대로 되지 않았을 때 너무너무 속상한데 어떻게 기뻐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전해주는 이 바울 선생님이 먼저 그 본을 보여야 돼. 자, 친구들 여기가 어디 같아?
감옥.
감옥 같아.
피난다.
피나고 어때? 괴로워 보이지요?
하나님 아니에요.
여기 바울하고 실라야. 사도행전 16장에 보면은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빌립보 지하 감옥에 갇히게 돼요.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했을까? 이렇게 잉잉 슬퍼했을까? 억울하다고 울면서 도망갈 궁리를 했을까? 아니요. 바울 선생님은요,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 바울과 실라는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했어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세요. 예수님의 이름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다가 잡힌 이것을 기쁨으로 여기고 감사했어요. 아프지만 행복했어요. 갇혀 있어요. 이렇게 무거운 것을 발에 차고 있어서 마음대로 움직이지도 못하지만 기뻐했어요. 이렇게 기뻐했던 바울 선생님이 빌립보서 말씀을 쓸 때도 로마에 있는 감옥에 갇혀 있을 때였어요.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여러분들 기뻐하세요. 혼자 있을 때도 기뻐하세요. 아플 때도 기뻐하세요. 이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다고 해도 소중한 사람이 내 옆을 떠나갔어도 기뻐하세요. 이렇게 어린이집 가기 싫어도 기뻐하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얘들아, 어떻게 내 맘대로 기뻐할 수 있어요? 친구들 사이에서 기뻐하라는 게 아니라요. 나 혼자 기뻐하라는 게 아니라요. 전도사님 따라해 볼게요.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그 사랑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는 거예요. 언제나 기뻐하라는 거예요. 변함없이 기뻐하라는 거예요. 계속 기뻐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있는 그 기쁨은 내가 아프다고 해서 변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예수님 때문에 얻은 그 구원의 기쁨은, 내가 예수님 때문에 하늘나라 그 천국에 가게 된 그 기쁨은 내가 혼자 있다고 해서 변하는 게 아니라, 그 기쁨은 내가 축사받는다고 해서 슬픔으로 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고, 주님 안에 있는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을 얻은 우리는 그래서 항상 맨날 맨날 계속 계속 시도 때도 없이 기뻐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바울 선생님이 먼저 이렇게 보여주셨어요. 우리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구원받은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 우리의 이 기쁨은 주변의 상황과 전혀 상관없이 이 기쁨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기뻐할 수 있고, 우리는 믿음으로 감사할 수 있고, 우리는 믿음으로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입니다. 우리는 혼자 있을 때 그래서 이제는 외로워요? 외롭지 않아요? 슬퍼요? 슬프지 않아요? 슬프지 않아요. 우리는 전도사님 따라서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슬프지 않아요. 또 내가 주사 맞았어. 엉덩이에 대빵 큰 주사를 쿡쿡 찔러서 맞아도 링게를 꼽아도 나는 슬퍼요? 슬프지 않아요?
슬프지 않아요.
슬프지 않아요. 나는 기뻐요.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요. 자, 항상 기뻐하라 하면 전도사님 이거 떼볼게. 친구들이 외쳐주세요. 시작.
항상 기뻐하라.
이야! 자, 이거 도와줄 사람.
저요.
어휴, 적극적이야. 아주 적극적이야. 자, 어머, 둘 다 외치면서 해야지. 뭐라고 외칠 건데?
항상 기뻐하라.
아멘. 우리 하임이도 다시.
항상 기뻐하라.
아멘. 자, 여기 슬픔이 있어요? 없어요? 앉으세요.
없어요.
고마워요. 슬픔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파요. 눈물은 나지만 우리의 마음은 기뻐요. 예수님 때문에 우린 주님 안에서 항상 기쁜 거예요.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렸어요. 아쉬워요. 속상한 마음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기뻐요. 예수님 때문에요. 우리가 어린이집 가기 싫지만 가야 해. 억지로 가. 하지만 우리는 기뻐요. 예수님 때문에요. 우리 안에 이제 기쁨이 가득한 것은 예수님 때문이라는 걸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해야 되는 사람인 것을 기억하고, 주님 안에 있는 우리는 기쁜, 당연히 기쁠 수밖에 없는 우리임을 기억하여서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 때문에 기쁜 사람인 것을 많은 사람들이 보고, 우와! 예수님이 어떤 분이길래 저 친구는 저렇게 항상 기뻐하지? 저 친구는 어떤 친구길래 아파도 저렇게 기뻐하고 감사하지? 저 친구는 어떤 친구길래 혼자 있어도 기뻐하지? 예수님이 누구길래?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을 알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아멘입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그거 줘. 네, 고마워. 주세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다리하고 기도다리 하이리도 그렇지, 다솔이도 기도손.